오늘은 우리 교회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그야말로 아주 아주 중요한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감사절 이 주일에 예배로 나온 성도들 얼굴 한번 봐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평화롭습니까? 감사가 있습니까? 그래요. 뭐 다른 때는 몰라도 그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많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지켜주시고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범사에 되어진 일들이 사실 감사의 조건들이 더 많지요. 감사하지 않을 게 하나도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언제 감사하라고요? 1월 달만 감사하라고요? 11월 달만 감사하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모두 범사에 감사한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1절 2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시편 이 100편 1절 2절 말씀 제가 한번 다시 봉독해 드렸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라고 했습니다. 2절 말씀에 여기서 섬긴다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지난주에 우리가 섬김과 나눔의 장 행사를 가졌는데 그 섬김적 요소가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굉장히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게 다루려면 원어적 뜻이 무엇인지를 좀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어 풀이를 해봅니다. 섬긴다. 원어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에베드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아바드라는 그런 동사입니다. 아바드. 아바드 성경 공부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이 아바드란 뜻이 뭐냐면 노예라는 뜻입니다. 노예. 예, 둘로스라는 단어도 노예, 종이라는 단어도 쓰이지만 이 아바드라는 단어도 이게 노예라는 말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예, 둘로스적 종의 개념과 여기서 말하는 아바드, 에베드의 노예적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물론 의미는 거의 같지만 해석을 해서 적용시킬 때는 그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뭐 끝까지 설명하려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 에베드, 아바드라는 노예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을 다시 번역하면 기쁨으로 여호와의 노예가 되며. 아멘 안 하세요? 노예 되기 싫어요? 다시 한번 해석합니다. 기쁨으로 여호와의 노예가 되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런 표현을 쓰면 별로 안 좋아해요. 이 인상부터 찡그러져. 노예가 뭐야? 자녀면 자녀지, 또는 뭐 왕자면 왕자지, 뭔 노예야? 라고 그렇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의 노예가 됩니다. 즉 여호와의 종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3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종이 되는 것을 이 세상에 살면서 느낄 수 있는 기쁨 중에 최고의 기쁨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여호와의 양이 되는 것, 하나님의 양이 되는 것. 3절에 그렇게 표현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양적 개념과 이 에베드, 아바드라는 개념과 같이 연결선상에서 우리가 노예다 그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막 그 뭐라 그러나 채찍 맞고 하는 그 노예 말고요. 그런 노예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TV나 언론이 이 노예적 개념을 너무 왜곡시켜놨습니다. 하나님의 양이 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정말로 기뻐서, 기쁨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노예가 됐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다른 표현의 방식으로 제가 해보는 겁니다. 내 형편이 어렵습니다. 내 처지가 어렵습니다. 이건 뭡니까? 세상 사람들은 르상티망, 르상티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외래어인데 빌려온 건데 잘 안 쓰는 용어입니다. 뭔 말이냐면 나보다 더 많이 배우고 나보다 더 가진 사람, 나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들 향해서 나는 그들 향해서 어찌 해볼 수 없으니까 마음속에 강자에게 품는 질투심, 원망감, 증오감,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여기서 르상티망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그리고 스스로가 자기의 위안을 삼아요. 뭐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니까 뭐 이렇게 일종의 자포자기의 마음도 있는 게 이 르상티망 현상입니다. 갈수록 이 사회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니까 그런 현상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어느 학자가 표현해 놓은 걸 제가 그대로 인용해 봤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즉, 내 형편, 내 처지가 어려워서 구슬픈 운명에 맞춰서 비탄에 젖은 소리를 지르며 비탄에 젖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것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좀 철렁할 거예요. 사실 우리 그런 기도 많이 드렸잖아요. 나의 한 많음을 아뢰는 성도 참 많습니다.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제게 이런 한이 있습니다. 이 한 좀 풀어주세요. 가슴을 치면서 주님 앞에 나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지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도 있고요. 그렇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 본다면 그런 것은 성도의 할 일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내 형편, 내 처지를 헤아린다는 것은 벌써 내가 노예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관점입니다. 좀 어렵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쁨으로 노예가 되었다라고 표현했지 않습니까? 노예에게 내 처지가 어디 있고, 그러죠? 노예에게 내 형편이 어디 있고, 노예에게 내 자녀가 어디 있고, 노예에게 내 남편이 어디 있고, 내 아내가 어디 있습니까? 즉 이렇게 나의 처지를 헤아린다는 것은 아직 노예가 안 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내 삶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기에, 내 삶에 대한 생각이 깊어지니까 한이 서려지는 거예요. 왜? 이 세상 내 생각대로 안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한이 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때문에, 아니 하나님 알지 못할 때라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안 사람이라면 내 삶에 대한 생각이 없어서 기뻐지는 거예요. 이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어렵지요. 이런 주제를 자꾸만 제시하면 성도들이 너무 어렵다고 그래요. 이게 어려워요. 그러나 어려워도 꼭 풀어야 하는 것이 문제잖아요. 어렵지만 그 문제를 풀고 있지 않고 그냥 놔둬버리면 어떻게 돼요? 수학 문제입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그 문제를 꼭 풀어야 합니다. 못 푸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낙제가 되거나 빵점 처리돼요. 인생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낙제 인생, 빵점짜리 인생 사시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 문제를 풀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를 풀도록 해야 합니다. 힘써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내 것이 하나도 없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진짜 신앙의 모습이라 그 말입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종인데 이 세상에서 좀 더 가지지 못해서, 알량한 자존심이 상해서, 상대방을 이기지 못해서 답답하십니까? 내 가슴에 한으로 서려 있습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르상티망 아니잖아요. 자포자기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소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너에게 무슨 소원이 있습니까? 아, 나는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 나는 소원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런 믿음 여러분 가져보셨습니까? 어려운 주제지만 가지도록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맨날 우리는 이 구슬픈 운명의 비탄에 젖은 소리를 바랍니다. 비천한 여인의 모습을 가지고 날마다 주님께 나와서 부르짖습니다. 왜 내 형편과 처지는 이 모양 이 꼴입니까? 도대체 내 형편과 내 처지는 언제쯤 나아질 겁니까? 죄송합니다. 평생 그런 모습으로 삽니다. 그런 사람.
오 하나님, 내게 자비를 좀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도 조금 믿음이 있어서 그런 고백하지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의 종이 되어지고 기쁨으로 여호와의 노예가 되어지고 기쁨으로 노래 부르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지어다. 1절 다시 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누구를 향해 즐거운 찬송 부르라고 했습니까? 누구에게? 여호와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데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어디를 향해서 슬픔의 노래, 즐거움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물질을 향해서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내 건강을 위해서 슬픔의 노래를 부를 때도 있지요. 여호와께 즐거이 노래를 불러라 했습니다. 여호와께 즐거이 노래 부름이 아니고 이 세상의 어떤 것을 바라보고 노래를 부르고 있다면 큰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직업이 뭡니까? 여러분들 직업이 뭡니까? 노래 부르는 노예예요. 그것도 기쁨으로 노래 부르는 노예. 상당히 이율배반적이죠. 그냥 노예면 노예지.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노예는 노예지 뭐! 라고 그들은 그렇게 단정 지어버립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노예는 노예되 기쁨으로 노래 부르는 노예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노예가 뭔 즐거운 일이 있겠습니까? 예, 세상의 노예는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노예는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서 먼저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130여 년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왜 멸망을 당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노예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나라라고 할 것도 없을 만큼 노예가 되었더라면, 기쁨으로 하나님의 노예가 되었더라면 느부갓네살 왕의 노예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노예가 됐더라면 물질이나 명예 등 이 세상에 보이는 것들의 노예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질의 노예가 됐다는 게 뭡니까? 물질에 좀 여유가 있으면 해 하고, 조금 없으면 온갖 인상이 다 굳어져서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하는 것들. 이미 그 사람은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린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느부갓네살 왕의 노예가 됐다고요? 하나님의 노예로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노예가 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힘을 가졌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방 나라 힘을 가졌던 느부갓네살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의 노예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3절에 그의 기르신 양이라 했습니다. 양은 목자가 존재하지 않으면 양은 양의 삶을 다 살 수가 없습니다. 양으로 태어났을지라도 목자가 없으면 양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노예입니다 라고 내가 고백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의 목자가 되어줄게. 그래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주님 때문에 생각이 없고, 주님 때문에 소원이 없고, 주님 때문에 계획이 없고, 주님 때문에 추진하려는 나의 계획이 없습니다. 주님 때문에 비전이 없습니다. 주님 바라보느라고 다른 거 바라볼 겨를도 없고, 우리가 그런 표현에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일에 집중하다 보면 여타의 다른 거 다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의 이 마음이 무엇 때문에 바쁘냐 그 말입니다. 무엇에 내 시선이 고정되어 있습니까? 비전이란 말이 바라본다는 뜻이잖아요. 주님 바라보느라 다른 거 바라볼 겨를이 없습니다. 기쁨으로 노예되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사는 동안 우리의 메인 잡, 영어 표현을 빌려옵니다. 우리의 진짜 직업이 뭐냐는 겁니다. 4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감사입니다. 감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그의 궁정에 들어가 주께 감사드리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제가 감사절 때마다 이 찬송 부릅니다. 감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하며 가장 중요한 직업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그의 문은 어디입니까? 어디를 말합니까? 감사할 때 어디 문으로 들어갑니까? 바로 하나님의 집의 문입니다. 하나님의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 가지고 오신 천국문으로 들어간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면 이 땅에서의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글을 올렸기에 참 너무 인상 깊어서 제가 인용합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저기 아프리카 쪽으로 선교를 갔습니다. 그곳에 갔는데 아프리카이지만 너무 호박이 크게 열렸어요. 너무 탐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 호박을 가져다가 그 선교사님이 호박 씨를 주기에 한국 가서 좀 심어보세요라고 해서 호박 씨를 여러 개를 얻어왔어요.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호박 사진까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 땅에 심었어요. 우리나라 땅에.
참 기대감을 가지고 얼마나 마음속에 설렘을 가지고 심었는지 모른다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가을이 되어서 호박 수확을 했습니다. 처음에 보니까 이만해요. 커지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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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겠지 했는데 결국 가을이 되어서 수확을 했는데 이만한 호박을 수확했대요. 그 아프리카에서 봤던 호박의 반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선교사님께 전화를 해요. 선교사님, 아니 그 아프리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그렇게 큰 호박이었는데 아니 왜 우리나라 땅에 심었더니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저 거름도 충분히 줬고요. 진짜 물도 자주 줬고요. 충분히 조건을 만들어줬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했더니 그 선교사님 하는 말씀이 그 호박은 아마도 아프리카에서만 심어야 되는 호박인가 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고 그 목사님 밑에 토를 달아놨어요. 하물며 천국 백성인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뿌리를 내린들 뭘 그렇게 크게 수확을 얻겠습니까? 천국에서 얻는 그 큰, 아프리카에서는 그렇게 컸는데 한국에 와보니까 겨우 이거밖에 안 돼요. 우리는 본래 천국의 뿌리를 둔 믿음의 사람들이래. 그죠? 그런데 이 땅에서 뭘 그렇게 크게 아프리카에서 얻은 만큼 그렇게 큰 호박을 기대하고 얻으려고 하십니까? 염세주의도 아니고 비관주의도 아니고 허무주의도 아닙니다. 솔직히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하지 못한 것들이 있지요. 아침부터 여러분에게 좀 속상한 그런 표현인지 몰라도 있지요? 질문해 볼까요? 감사하지 못한 게 있나요? 없나요? 아니, 고백해 보세요. 없어요? 억지 춘향객으로 제가 받아내야 되겠습니다. 감사한 일들이 사실 있기도 하지만 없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솔직히 그래요. 그렇지만 다들 진짜 없다고 말 못할 겁니다. 그 없음의 그런 판단 기준이 누구냐는 겁니다. 바로 나잖아요. 나. 하나님이 아니고 나잖아요. 그래서 감사하지 못한 조건이 생깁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야 합니다. 즉 감사가 아니면 하나님의 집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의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 위해서는 나의 신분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감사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취할 우리의 신분이 뭡니까? 바로 노예입니다. 남편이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조해야 한다는 부담을 갖고 있어요. 아니라고 방치하라 그 소리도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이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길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노예입니다. 노예에게는 아무것도 주어진 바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봐야 합니다. 여기 남편이 있습니다. 아내가 있습니다. 자녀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를 못한 사람이 참 많아요. 제가 지금 수십 번 설명드렸습니다. 심지어 어느 성녀가 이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있는 그대로가 중요합니다. 필요하니까 우리에게 주셨겠지요. 그렇죠? 그게 만일 사탄적인 것이 아니라면 그냥 그 자리에 두세요. 만일에 그게 사탄적인 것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물리쳐야 합니다. 없애야 합니다. 사탄적인 것이 아니라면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두세요. 왜 없애려고 하십니까? 왜 바꾸려고 하십니까? 왜 내 마음에 안 된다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십니까? 그냥 그대로 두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두게 되면 내 안에 주님의 영이 들어와서 내 시야가 바뀌게 되면 오히려 감사의 요소로 바뀝니다. 노예에게는 그걸 선택할 권리가 없습니다. 판단할 권리가 없습니다. 불평할 권리가 없습니다. 왜 불평이 생기고 왜 우리가 판단하나요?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기준이 되니까. 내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속상하고. 속상한 정도로 끝납니까? 이러쿵저러쿵 해버립니다. 그건 아니지요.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감사가 나오게 하는 신분이 노예 신분이어야만 가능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노예로서 내 것이 완전히 없어져서 내 생각, 내 계획, 내 소원, 내 판단 이런 것들이 모두 없어져야 합니다. 마치 여러분, 특히 우리 여자 성도님들 가정에서 요리하지요. 요리할 때 특별히 오징어 손질해서 요리하지요. 일류급 요리사가 아니라면 오징어를 사왔습니다. 오징어 내장 어떻게 하나요? 다 긁어서 몽땅 다 버립니다. 인류 요리사는 그 내장 가운데서도 어떤 것을 또 이렇게 구별해서 요리로 사용한 사람이 있긴 해요. 그러나 대부분은 오징어 사와서 내장 다 긁어내버립니다. 그겁니다. 내 속에 나와 붙어있는 내 생각, 내 계획, 내 소원, 내 판단 이거 다 긁어내야 합니다. 그래야만 노예가 됩니다. 내 생각이 남아서는 노예가 될 수 없습니다. 그냥 노예인 척하는 거죠. 노예인 척 해가지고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합니다.
어떻게 이 노예가 됩니까? 어떻게 내가 이 오징어 내장처럼 다 싹 긁어낼 수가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얼마나 그의 마음속에 신앙적 결단을 원했으면 한 번 죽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을까요? 내 속에 내재해 있는 죄성, 내 속에 내재해 있는 나에 대한 어떤 우월감, 나에 대한 어떤 것들이 늘 내 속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종교개혁자 루터는 그렇게 고백했다고 그래요. 나는 날마다 세례받노라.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진정한 감사가 나옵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하는 기뻐하는 노예. 노예가 부를 찬송이 무엇입니까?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그 노래만 부를 수 있는 거지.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일으키심으로 십자가를 붙잡게 되면서 내 생각, 내 계획, 내 소원, 내 판단 모든 게 오징어 내장 싹 긁어내버리듯이 내가 노예가 된 겁니다. 생각할 자유가 사실은 없는 거지요. 그게 예속입니까? 예, 예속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게 웬일입니까? 십자가 붙잡고 나를 싹 비워냈더니 그 텅 비어있는 속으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서 보이는 것마다 감사의 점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성도의 고백입니다. 신기합니다. 이런 표현이 있어서 인용해 봅니다. 뒤에서 좋게 말하기. 이 말을 누가 말했냐면 고당 조만식 선생이 장로님이시잖아요. 그러죠? 그분이 뒤에서 좋게 말하기라는 운동을 일제치하에 있을 때 펼쳤습니다. 그것을 영문으로 어머니 바꿔놨어요. Hidden Blessing, 즉 등짝 축복. 한번 제가 해보고 싶어요. 이것도요. 온 성도들이 다 등에다가 A4 용지 백지를 딱 붙입니다. 그리고 사인펜을 줍니다. 돌아다니면서 그 사람, 즉 이 종이를 붙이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한마디씩 좋은 말 해주기. 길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볼펜으로 쓰면 옷이 있으니까 쑥 들어가 버리니까 사인펜으로 당신은 참 멋있게 생겼어요. 당신은 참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그런 등짝 축복이란 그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머지않아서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찬양 예배 때. 그리고 등짝 축복에 붙어있는 시간을 정해서 다니면서 누구든 몇 명이든 한번 해보세요라는 그 시험을 하고 나서 그것을 시간을 마무리하고 서로 이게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답니다.
그렇게 인상 찌푸리던 사람이 뒤에는 익명이니까 누가 쓴지 모르잖아요. 여러 사람 만났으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누가 썼는지, 이 말을 누가 썼는지 너무 좋아서 필적 감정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어떤 사람은요, 펑펑 우는 사람도 있대요. 살아오면서 나에게 그렇게 좋은 말을 해준 사람이 그다지 없었는데 이 등짝 축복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봐보니까 그동안 듣지 못했던 그 표현들이 이 종이 쪽지에 적혀 있는데 그 글이 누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믿음의 지체들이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우리 교회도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져요. 이 추수감사주일의 믿음의 성도들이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서 좋게 말하기 세상 사람도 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여기에다 저는 더 깊이를 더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다 긁어냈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다 긁어냈더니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가득합니다. 입에서 불만, 험담, 뒷담치기 하며 살던 나의 모습 온데간데 없어져 버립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내 속에 묵상되어지니까 그런 모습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립니다. 감사할 때마다 하나님의 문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궁정으로 들어가는 역사가 바로 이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져 나감을 느끼며 사는 성도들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완전히 오징어 내장 비우듯이 우리의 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비워질 때 진정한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의 집문으로 들어가며 시장 한복판에서, 사업장 한복판에서, 학교의 한복판에서, 가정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궁정이, 하나님의 집이 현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노래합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그런 고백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 영광의 주님의 노예가 되어지기를 자청하신 분이 바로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할 우리의 본래 직업이 뭐라고요? 감사하는 노예. 이게 우리의 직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기쁨의 합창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와야 되는데 그저 입술로만 드리는 합창이 아닙니다. 내 삶 속에서 울려 퍼지는 기쁨의 노예의 찬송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철저히 십자가 아래 내려놔야 합니다. 그 일이 있을 때에 결코 뒤에서 딴 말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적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